오우, 야, 비 오는데 피딩이 걸렸나 봅니다. 지금. 안녕하세요. 낚시갤러리 실전 낚시입니다. 1년 만에 제가 돌아왔는데요. 9월 1일 이제 현재 시간은 11시 10분이고요. 쭈꾸미 갑오징어, 쭈꾸미 금어기가 풀리고 갑오징어도 같이 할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. 영목항의 한 좌대를 나왔고 오늘 10시쯤이 만조입니다. 그래서 11시 초들물에 한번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 오전 9시까지 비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지금 물색이 좀 탁하고 굉장히 날이 흐린데, 요런 보랏빛이랑 이렇게 고추장이 섞인 컬러로 좀 흐린 물을 처음에 공략을 해보려고 하고, 봉돌은 요 4호 봉돌을 지금 쓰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바닥에 가라앉았고요. 한번 천천히 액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입질이 왔습니다. 아, 이 손맛이 1년 동안 너무 그리웠습니다. 생각보다 뭐 조금 묵직한데 오랜만인가. 아이고. <laughs> 야, 자기보다 뭐 거의 두 배는 큰 애기를 먹으려고 갑오징어가 나타났고요. 야, 이거 뭐 미니어처네요. 큰 사이즈도 요새 많다고 하던데. 첫수 갑오징어. 아, 고맙다. 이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갑오징어 조심히 가. 안녕. 상심이 컸나 보네. 안 가네. 자, 다시 한번 캐스팅해서 낚시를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액션은 dragging 액션이고요. 이 바닥을 끌어주면서 살짝 들어 올리면서 줄을 다시 감아주고, 다시 천천히 천천히 들어 올리면서 바닥을 슬쩍슬쩍 끌어줘서 쭈꾸미와 갑오징어를 유인하는 액션을 하고 있습니다.
조금 생각보다 물이 되게 약해서 이제 봉돌은 3호로 좀 교체를 했고요. 에기는 7cm, 70mm의 이제 수박 컬러를 가지고 있는 에기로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초리 앞쪽에 이제 줄이 꼬여가지고 라인 정렬을 했는데요. 캐스팅 하기 전에 요 초리 앞쪽에 줄이 꼬이지 않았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, 이게 이제 꼬여서 캐스팅 할 경우에는 이제 낚싯대가 부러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꼭 한 번씩 이렇게 확인해 주시는 습관을 들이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. 지금 이제 밑걸림이 발생했는데, 밑걸림이 발생했을 때는 줄을 좀 풀어주고 한 30초 정도 기다려 봅니다. 이게 조류가 혹시나 뺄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래도 빠지지 않는다면 이제 줄을 끊는 수밖에 없는데, 다행히 조류가 빼줬습니다. 뭐가 좀 건져 올라오고 있는데 미역이 뜯겨서 내려왔네요. 이쪽은 지금 소강 상태를 보이는 것 같은데, 한번 뭐 좌대든 워킹 낚시든 다양한 포인트를 공략할 수 있다는 게 이점이기 때문에 다른 쪽 포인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배 위쪽으로 뭐 지형지물을 잘 활용해야죠. 이쪽으로 갔고요. 이쪽은 수심이 좀 더 얕습니다. 아까 있던 데보다. 한번 낚시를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이야, 지금 또 한 마리 걸었고요. 이제 잠깐 소강 상태가 있었는데 한 마리 더 나옵니다. 아, 쭈꾸미네요. 쭈꾸미 뭐 작지만 착한 친구. 뭐 아주 맛있죠. 아, 어쨌든 나와줘서 고맙다. 잠깐 소강 상태 보였는데 다시 나오는 것 같고요. 시간 조금 흘렀네요. 갑오징어 잡을 때만 해도 금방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11시 46분이고, 11시 46분 뭐 한 40분 정도의 두수. 그래도 9월 1일인데 뭐 아주 잘 나와서 좋습니다.
야, 다시 한번 또 나와주고요. 아유, 좀 오랜만에 낚시해서 그런지 굉장히 오버해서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즐겁다는 얘기겠죠? 자, 다시 나와주는데 비가 다시 오기 시작합니다. 아, 지금 11시 50분인데 한 4분 만에 다시 나왔고, 야, 생각보다 지금 좀 빗줄기가 다시 굵어지고 있어요. 제 카메라가 되게 좋아서 지금 방수가 안 되는데 조금만 더 찍고 이거보다 조금만 심해지면 철수하고 다시 이어서 찍고, 심해지지 않으면 계속 찍고요. 야, 비 오는데 피딩이 걸렸나 봅니다. 지금 뭐 그냥 바닥 찍으면 <laughs> 서너 번 만에 물어주네요. 또 쭈꾸미 같은데 갑오징어가 어디 갔지? 야, 또 쭈꾸미입니다. 또 쭈꾸미가 이렇게 나와줬고, 야, 이 친구 또 좀 작네요. 11시 52분, 뭐 2분 만에 나와줬습니다 지금. 아, 소강 상태를 또 이렇게 견디고 열심히 낚시를 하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지금 비가 살짝 멈춰주는 것도 같고 아까만큼 오는 것도 같은데, 수중전은 좋아합니다. 개인적으로 낚시할 때 덥지도 않고, 낚시할 때 딱 하나 싫어하는 거는 바람이 많이 불 때가 정말 이제 싫은데, 아유, 아유, 또 왔습니다. 지금 뭐 캐스팅 하자마자 바로 또 그냥 오네요. 야, 아까 40분의 소강 상태가 <laughs> 지금 이렇게 조과 주려고. 낚시는 기다림이죠. 야, 이거 뭐 11시 54분 앞에 잠수부는 달아놓지 않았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개그 중에 아주 고급 개그죠. 지금 이 카메라를 한번 보고 있는데 비가 지금 이렇게 오고 있어요. 조금만, 아, 또 굵어지네요. 지금 아까보다 기분이 굉장히 up된 상태죠.
아마 저쪽을 계속 고집했으면 나왔을지 안 나왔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한 30분에서 20, 30분 정도 낚시를 하다가 조금 입질이 끊겼다, 근데 아직 나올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으면 계속 발품을 팔아서 포인트도 찾고 봉돌이나 에기도 바꿔주면서 쭈꾸미와 갑오징어 잡으려고 다양한 방식을 쓰는 거죠. 야, 발 앞에서 나옵니다. 거의 끝날 때쯤에, 아유, 거의 다 땡겨와서 그냥 발 앞에 나오는데, 야, 이건 뭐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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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진짜 귀여운 미니어처 같은 친구고요. 빨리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갈매기 조심해. 자, 현재까지 이제 5마리 잡았고요. 살려준 친구 포함해서. 이 아까 보셨듯이 발 앞에서까지도 이렇게 먹을까 말까 쫓아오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발 앞에서 기다렸다 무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밑걸림이 심한 데는 빨리 피하지만, 그런 게 아니라면은 최대한 내 발 앞까지 끌고 와서, 고기는 발 앞에 많습니다. 으아! 아, 이거는 큽니다. 지금 아주 툭툭 치는 입질인데, 어우, 쓰레기인가? 뭐 이제 두 번째 갑오징어 나왔고요. 야, 뭐 이게 7cm 에기니까 얘는 한 10cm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잘 가라 친구야. 힘 풀어, 힘 풀어. 그렇지, 갈 수 있어. 집에 갈 수 있어. 안녕. 자, 저 친구는 무사히 잘 돌아갔습니다. 먹물만 남기고 집으로 잘 갔습니다. 지금까지 이가 못 주죠? 자주 하는 시간이나 한번 볼까요? 지금 시간은 12시 7분. 그렇게 40분 동안 안 나오다가 한 20분간 지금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방금 갑오징어도 거의 발 앞에서 나왔고, 드래그음이 지금 좀 아쉬운데 드랙 세팅을 좀 해서 잡히면 드래그음도 나올 수 있도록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. 지금 라인이 많이 제 방향 쪽으로 왔거든요. 여기 앞에서 지금 잘 물고 있어요. 다시 한번 또 앞에서 나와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가야 돼. 카메라는 아직도 어색하네요. 어우, 간사하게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야, 아직까지 드래그을 못 치는 거 보니까 좀 묵직한 게 갑오징어 같은데, 야, 내가 살려주고 계속 잡는 것 같은데 이건? 또 갑오징어, 이제 세 번째 갑오징어 나왔고요. 시간은 12시 11분. 올해 갑오징어 아주 기대됩니다. 지금 벌써부터 마리수로는 벌써 세 번째. 크기가 좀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런 시즌에 갑오징어 잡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쁘고요. 아, 승질머리가 지금 고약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. 빨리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히 가. 어휴. 팔에 먹물 자국이 다 났습니다. 옷이 이렇게 더러워졌는데도 뭐 기분 좋은 거 보니까 지금 아픈 상태인 것 같은데 낚시 환자죠. 저런 갑오징어 가져가봐야 이제 손질만 귀찮고 먹을 것도 없습니다. 이게 살려주는 게 좋고 조금 더 나중에 키워서 저 친구가 새끼도 낳아서 많이 데리고 올 거고 뭐 그렇게 어족자원이 순환을 하겠죠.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바로 발 앞에 있거든요. 그래서 계속 발 앞에 올 때마다 더 민감하게 낚시를 하고 이 잡히는 지점을 좀 기억해 놓는 게 그 포인트를 들어갔을 때 조금 더 스테이를 준다든지 아니면 액션을 조금 더 민감하게 짧게 짧게 끊어준다든지 하는 등의 형식으로 그 부분에서 조금 더 오래 바이트를 받을 수 있도록 조금 낚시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또 바이트를 많이 받은 그 지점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. 그럴 때 천천히 낚시를 하면서 아, 다시 똑같은 데서 또 바이트를 받네요.
아, 이쪽에 지금 뭐 먹을 게 있던지 아니면 뭐 재밌는 게 있는지 친구들이, 쭈꾸미 아주 씨알이 좋습니다. 이 정도면은 한 9월 거의 뭐 중순이나 볼 수 있는 크기인데 많이 컸습니다. 아, 이거 뭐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매일 이렇게만 잡혀주면 정말 좋죠. 지금 이 구간이 이제 제가 계속 바이트를 받는 구간인데 다시 진입했습니다. 지금 거의 1타 1피로 잡았는데 이 구간에서 다시 바이트가 들어올지 아니면 이제 조금 끊김이 있을지, 또 여기 들어오니까 설레네요. 이게 낚시를 해본 경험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잘 잡힐 때 더 열심히 하고, 아예 잘 잡히니까 좀만 쉬었다 하자 이러면은 이제 그 잡히는 타이밍을 놓치고 그렇게 되거든요. 아우, 지금 묵직한 느낌으로 아까 말했던 그 구간 다시 들어오니까 쭈꾸미 한 마리가, 어우, 크기도 좋네요. 아까 거보다 더 큽니다. 지금 매우 좋은 사이즈. 아이고, 지금 현재 시간 12시 19분이고 굉장히 지금 아까 한 40분, 11시 40분부터 굉장히 계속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. 거의 뭐 5분에 한 마리 정도는 계속 뽑아내고 있는 것 같고요. 렌즈를 좀 닦아줘야겠네. 비가 잠깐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다시 또 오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뭐 맞을만 하는 정도의 비 수준이라 낚시를 못하겠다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멀리서 바이트 받아가지고 지금 잡아 올리고 있고요. 뭐 릴링이 아까보다 뭐 거의 두세 배나 길죠? 쭈꾸미 한 마리가 또 추가가 됐습니다. 자, 현재까지 총 조과는 갑오징어 3개, 그리고 쭈꾸미 8개, 갑오징어 3마리 다 모두 놔줬고요. 8마리 쭈꾸미 중에는 한 마리만 너무 작은 거여서 살려줬습니다. 지금 이제 아까보다 물이 조금 더 가고 있는데 뭐 계속 사모봉돌로 하고 있지만 뭐 크게 무리가 있다 정도가 아닌 것 같고, 오히려 물이 갈 때가 이 쭈꾸미 갑오징어들도 움직일 수 있는 운신의 폭이 커지거든요.
지금도 아주 작은 게 뭐 한 마리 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방생 사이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릴링을 할 때는 일정한 속도로 해야 쭈꾸미 갑오징어를 빠뜨리지 않고 랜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아이고, 이제 9마리째이고요. 이 친구 아이고 살려주고 싶은 정도로 작은 사이즈네요. 그리고 지금 제 안경이 잘못돼 가지고 선글라스에도 도수가 있는 건데 커브가 들어가서 사물이 다 작게 보입니다. 자, 저 친구는 방생하고요. 자, 과연 10마리는 채울 수 있을지. 그래도 오늘은 쭈꾸미 라면 정도는 먹지 않을까 굉장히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10마리째, 이제 10마리째가 왔습니다. 야, 이거 갑오징어 포함하면 14마리인데, 야, 아주 준수한 크기의 10번째 쭈꾸미. 다리가 기네요, 이 친구는. 롱다리네. 지금 현재 시간 12시 26분이고요. 아까 10시쯤에 이제 갑오징어 한 마리 잡고, 그 뒤에 한 30분 뒤쯤에 쭈꾸미 한 마리 잡고 계속 소환 상태를 보내다가 포인트를 뒤쪽으로 이동하니까 이제 한 40분 정도에 갑오징어를 2마리 정도 더 잡았고 쭈꾸미를 9마리 정도 더 잡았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뭐 좌대에서 이런 조과면 뭐 개인적인 경험에는 굉장히 좋은 조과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이거보다 더 잘 나올 때도 있지만 뭐 그런 날이 흔한 건 아니니까 뭐 오늘 정도 나오면은 굉장히 지금 재미있게 낚시하고 있고 굉장히 조과가 좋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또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제대로 입질을 해줬고, 야, 전형적인 갑오징어 패턴인데 갑오징어겠죠? 아, 아까보다 조금 더 나아졌고 조금 더 커졌는데 뭐 그래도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크기고, 이 전형적인 갑오징어 입질이라는 게 이 갑오징어가 촉수를 이용해서 에기를 쭉 당겨서 가져갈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초리대를 땅 하고 치는 느낌이 나는데 전형적인 그런 입질로 갑오징어 잡았고요. 이 친구도 방생. 잘가.
좀만 더 커. 안 가려고 지금 에기를 꽉 잡고 있는데 거기 풀면 갈 수 있어. 나. 아, 잘 갔습니다. 아까 멀리서 입질이 들어왔다고, 아니 가까이서 입질이 들어왔다고 하면 지금 이제 계속 멀리서 입질이 들어오고 있거든요. 지금도 뭐 던지고 난 다음에 뭐 몇 번 정도 릴링하지 않았는데도 활성도가 지금 굉장히 비가 온 날인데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준수한 크기의 쭈꾸미고요. 그리고 챔질을 할 때 요령은 탁 끊어치는 게 아니고 쭉 당겨주는 식으로 챔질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 또 잡혔거든요. 오늘 무슨 날이네요. 자, 키링 사이즈의 미니어처 갑오징어가 나왔고요. 이건 뭐 거의 애기보다도 작습니다. 지금 7cm 애기인데도 이 친구 바로 살려주고 계속 낚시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가야지. 먹물 쏘지 말고. 자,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야. 항상 먹물 조심하세요. 작은 애들도 진득하게 많이 먹물 갖고 있습니다. 다시 또 입질이 온 것 같네요. 아, 이 친구들 활성도가 좋으니까 입질이 매우 잘 느껴집니다. 뭐 크기와 상관없이 아주 재밌는 입질을 해주고 있습니다. 아, 쭈꾸미. 아, 어우, 쭈꾸미 크기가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제 현재 시간 12시 44분이고요. 이제 배도 고프고 잡은 쭈꾸미로 라면 한 끼 하러 가려고 합니다.
오늘 굉장히 날이 흐렸고 비도 종종 오는 가운데 낚시를 했고요. 그 일몰 만조 때부터 한 중날물까지 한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이 흐린 가운데 이 수박에기 어필 컬러가 굉장히 좋은 조과를 보여줬고, 일몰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물이 굉장히 약해서 3호 봉돌을 사용했습니다. 이 채비에 대한 거는 광고나 이런 건 아니고 내돈내산이고, 나중에 광고를 받으면 광고라고 꼭 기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받을 수 있는 날이 언젠가는 오지 않을까요? 구독자 여러분도 제가 그런 날이 오면 한턱 시원하게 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의 총 조과입니다. 갑오징어는 한 5, 6마리 정도 잡아서 다 방생을 했고요. 쭈꾸미는 오늘 한 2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고, 갑오징어 5마리 그리고 쭈꾸미 한 14, 5마리 정도를 잡았는데, 뭐 굉장히 재밌는 낚시를 했고 입질도 좋고 좀 처음엔 소강 상태가 있었지만 나중에는 굉장히 계속 1타 1피로 나와주는 입질이 있어서 아주 즐거운 낚시를 했습니다. 오늘 낚시와 상관없이 낚시갤러리 뭐 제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낚시에 대해서 아는 한은 항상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그럼 즐거운 시즌 이제 함께 시작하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